어, 오늘은 음, 영어를 배울 때 반드시 이게 언어이다 보니까 소리를 내야 되는데, 한국말과 영어에는 소리의 차이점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소리, 소리를 낼 때 이 차이점을 좀 알아야 돼요. 이 차이점을 아, 알지 않고 그냥 소리만 내면 마치 영어인데 한국말처럼 들리고, 예, 그렇단 말이죠. 분명히 영어를 쓰는데 이게 한국말스러운 느낌이 있단 말이죠. 근데 영어는 영어만의 독특한 소리가 있단 말이죠. 그 원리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 테니까 요거 일단 영상 한번 보시죠.
우리 말은 호흡이 개입되지 않고 음으로 소리가 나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일본 말도 영어 소리는 뭐가 있냐면 호흡이 들어간 액센트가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액센트 들어간 소리에 대해서는 전혀 이해를 못 한다는 거죠. 영어 소리에는 아주 독특한 액센트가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들은 소리를 낼 때 반드시 호흡이 개입돼서 어. 소리를 냅니다.
음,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한국말은 지금도 선생님이 얘기하지만 이렇게 호흡이 이렇게 어 그냥 이 가슴에서 나는 소리예요. 근데 영어는 이 호흡이 이 배에, 배를 이렇게 퉁퉁 치면서 내는 소리가 있단 말이죠. 배를 반드시 배가 이렇게 꿀렁꿀렁 거리면서 배로서 소리를 내는데 이 국어 우리나라 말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걸 설명하는 건데 잘 들어보세요.
동양말 자체는 액센트란 게 없어요. 그래서 전부 다 그냥 오하요 고자이마스 이렇게 얘기하죠. 만약에 그 말을 액센트를 넣고 한다면 오하요 고자이마스 하겠죠. 음.
음. 그러니까 이분이 말한 것처럼 그 일본 말은 오하요 고자이마스 이랬는데 액센트가 영어가 들어가서 만약에 그 소리가 난다면 오하요 고자이마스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이렇게 액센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야, 액센트가 중요하다는 말씀인데 영어 소리는 액센트란 게 있다는 거죠. 근데 매우 매우 재밌는 것은 그 액센트 소리는 평생 들어도 안 느껴져요. 어. 제가 제일 힘든 건 뭐냐면은 액센트가 있다는 걸 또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건 마치 유령의 존재를 인식시킨 것처럼 대단히 힘든 작업이에요. 어. 그럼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끊임없이 과장된 소리 있죠. He came from California. He came from California. 이
자, 이 문장에서도 이분이 말한 것처럼 그냥 여러분들이 읽은 것처럼 He came from California 이게 아니죠. He, he가 아니라 he 이렇게 배를 쳐야 돼. 배, 배를 he 그 다음에 came도 came이 아니라 came, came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from이 아니라 from, from 이렇게 치는 거죠. 그러니까는 he came from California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소리를 계속 들려주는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소리를 귀에 담게 되면은 본인 소리도 자기도 모르게 He came from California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음. 그래서 이분이 말한 것처럼 그 소리가 여러분들이 한국말은 이 배를 치는 소리가 없습니다. 근데 영어는 반드시 이게 들어가야 줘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건 마치 뭐냐면 이제 노래로 한번 볼까요? 음, 이, 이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네, 이 비티에스 노래인데 어, 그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이거는 지금 액센트가 안 들어간 거예요. 음. 근데 아까 그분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랩이라고 하죠. 요즘 그, 그 가수들 노래 랩을 들어보면 다 이런 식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다 호흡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하니까 아니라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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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다 이렇게 되는 거죠. 좀 웃기긴 한데 보고 싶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호흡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소리들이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그러니까 말하니까도 아니고 말하, 말하니까 이렇게 되죠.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너무 약속한 시간.
이것도 시간이 아니라 시간, 시간 이러잖아요. 이 이렇게 이런 그 랩, 랩이 들어간 그 음이 다 이렇게 호흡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렇게 들을 때 굉장히 그 우리나라 말이지만 영어스럽단 말이죠.
나는 우리가 밉다. 이제 얼굴 한번 보는 것조차 힘들어진 우리가. 여긴 온통 겨울뿐이야.
예, 여긴 온통 겨울뿐이야가 아니라 여긴 온통 겨울, 겨울뿐이야 이렇게 액센트가 들어가요.
팔월에도 겨울이야.
팔월이 아니야. 팔월 이렇게 팔월, 월 이렇게 액센트 들어가는 거죠.
마음은 시 온통 겨울뿐이야. 팔월에도 겨울이야.
음. 그러니까 이렇게 소리에 액센트가 들어가는 게 영어 소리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할 때 이 소리에 이, 이 호흡이 이렇게 배를 치는 소리가 나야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음, 어, 우리나라 말도, 이거는 우리나라 말과 같은 현상이에요. 예를 들면 한국말도 써 있는 대로 하면 밥을 맛있게 먹었어 이렇게 되는데, 진짜 소리 나는 거는 밥을이 아니라 밥을이 돼. 밑에 소리가 나죠. 밥을, 밥을 맛 있게가 아니라 맛있게. 이 받침이 뒤로 가죠. 맛있게. 그다음 먹었어가 아니라 먹었어 이렇게 되죠. 예. 그 다음에 또 친구랑 같이 영화 봤어 할 때 갓이가 쓰이는 말은 갓이인데 같이가 됐죠. 예. 같이 영화 봤어가 아니라 봤어가 되잖아요. 이렇게 붙는단 말이죠. 소리가. 음. 호흡 말고 이거는 소리들이 붙는 때 소리인데 어, 이거의 원리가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예를 들면 would like to, 여러분들이 읽을 때 would like to인데 이게 붙는단 말이죠. 아까 마찬가지로 어, 맛 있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맛있게가 붙잖아요. 자연스럽게. 그러면 would like to도 이렇게 붙는단 말이죠.
That we are gathered on Aboriginal. Wow, thank you. I would like to acknowledge. Wow, thank you. I would like to acknowledge.
음, 그래서 I don't like to, I'd like to. I와 would가 붙어서 I'd, I'd like to, I'd like to. 이것도 발음할 때 would like to가 아니라 I'd, I'd like to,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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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가 아니라 라, 라, 라 이렇게 배를 쳐야 돼요. 배를. 배를 이렇게 툭툭. 여러분도 배가 있잖아요. 그러면 배를 like, like 이렇게 like 하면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like to가 아니라 like to, like to 이렇게 되는 말이죠.
Wow, thank you. I would like to acknowledge.
그죠? 음. 그래서 would like to 뭐 하고 싶다. 예. 이런 표현이고 또 하나 뭐 a lot of books가 있죠. 이것도 a lot of books가 아니라 a lot of가 한꺼번에 뭉쳐진단 말이죠. 그래서 a lot of, a lot of books 이렇게 된단 말이죠. 한번 볼까요?
I didn't. Um, I bought a lot of books in April. I actually, I didn't. Um, I bought a lot of books in April. I, I didn't. Um, I bought a lot of books in April.
음. I bought, I bought, I bought, 샀다. I bought a lot of books. I bought a lot of books. A lot of books가 아니라 a lot of books. 이게 합쳐진단 말이죠. 마치 한글에서 선생님이 아까 설명한 것처럼 갓이가 아니라 같이, 봤어가 아니라 봤어 이렇게 하는 것처럼 소리가 뭉개지면서 합쳐진단 말이죠. 음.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죠.
Hit this two hour mark and I'm like, <gasps> I really want to go home. Yeah. Hit this two hour mark and I'm like, <gasps> I really want to go home. Hit this two hour mark and I'm like, <gasps> I really want to go home. Yeah.
음, 원래는 want to go home인데 말이 빨라다, 빨라지면서 want to가 축약이 돼서 wanna, wanna가 돼버렸어요. Wanna go home, wanna go home. 원래 소리는 want to인데 wanna go home. 이렇게 빨리 말하는 영어가 되면 이렇게 축약이 돼서 또는 이게 생략이 돼서 wanna go home 이렇게 된단 말이죠. 집에 가고 싶다 이거죠. 진짜 소리는 이렇게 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평소에 귀를 영어 소리를 잘 듣고 영어스럽게 소리를 내야 된단 말이죠. 알았죠?